그거 왜 울어? 왜? 왜 뭐 먹고 싶어? 뭐? 뭐 줄까? 민찬이 뭐 줘?
야.
뭐 줘? 뭐? 뭐가 먹고 싶어?
야. 뚜뚜.
헉?
뚜뚜.
치즈? 치즈 먹고 싶어?
뚜뚜. 아빠.
치즈 줘? 민찬이 치즈 먹고 싶어? 치즈 줄까? 알았어, 그럼 기다려.
뚜뚜.
잠깐만 까줄게. 저기 가서 앉아있어. 여기 치즈요. 감사합니다. 조금씩 아껴 먹어요.
응?
조금씩 먹어. 맛있어. 조금씩. 아, 그렇게 한 입에 먹는다고? 응, 줄게. 맛있어? 다 먹은 건데.
응.
없어. 방금 다 먹었잖아요, 민찬이가.
엄마가.